이게 더 커야 되거든. 그냥 가져가서 애들 삶아갖고 주라고.
애들 먹더라?
음, 이거 잘 먹더라고, 애기들이. 음, 좀 커야 되는데 이런 거는 안 자르고. 좀 이거 봐, 얼어가지고 또 이거는 잘라졌었네.
원래 더 길어야 되잖아요.
이게 이만하면 돼.
음. 뭐 이게 잠깐 찰나에 이걸 봤단 말이야, 엄마?
응. 어? 언제?
엄마가 아까 지나가면 봤대.
어. 들어가면서 얼마나 크나 봤어. 더 커야 돼.
얘 얼마 만에 이만큼 자란 거야?
이게 더 커야 되는데, 아니, 더 크면 질기더라고.
얼마나 만에 자란 거야?
한 뼘씩 자라면 되는데, 또 내일, 이거 오면 내일 해줘야 되겠다. 그래, 뭐 집에 가서 이거는 먹어.
그 다빈이가 엄청 잘 먹대?
잘 먹어.
그니까.
이렇게 보면 좀 자라면 잘라야 돼. 좀 잘라 먹을 수도 없고.
아, 이렇게 그냥 쭈뼛쭈뼛 쓰는구나.
엄마 쫙 많잖아. 조금 저기 한 건 질기고, 조금 자라면 무조건 잘라 먹어야 돼, 이거.
음, 이게 한 골짜기가 다 그거야?
지금 연하, 연하거든.
그게 딱 다 아스파라거스야?
한 줄이야. 응. 고사리 따는 것도 아니고, 이거는.
아니, 근데 오빠가 올린 거 보니까는 그 뭐지? 명이나물도 진짜 웃기더라, 엄마. 명이나물이 저거지?
응.
저만큼은 안 먹는 애들인 거지?
그만큼은 못 먹어. 왜냐면 걔네들도 먹어야 살아야 되니까.
아, 한 입씩만 딴 거야?
응. 그래서 조금 더 자라면 또 내일 모레 또 잘라.
너무 웃기다.
응. 이렇게 보면 못 자른 거 있잖아, 이렇게.
이게 봤냐?
이렇게.
그거 지나가면서 이거 잠깐 이걸로.
안 보이면 못 자르는 거고, 피잖아, 또.
응.
응. 응. 그것도 자르고. 얼마나 굵냐, 이게.
응.
그러면 이제 명이는 이제 끝난 거고, 저기 눈개승마인가 뭐, 그게 일 년이면 먹어, 얘네들.
응. 응. 그니까 한 번만 해놓으면 매년 먹는 거네.
응. 그럼, 그 심어놓, 심어놓은 건 내가 잘 뜯어먹지.
어.
덕분에. 안 해도 그만.
이 풍이 안 온다는 그거지? 방풍.
응. 틀어줄 거 뜯어야지. 이거 새서 먹지도 못해. 이건 장아찌도 해 먹는 건데, 그건 장아찌 안 해 먹으려고. 여기 무 심었는데 무가 알타리 무인데 저거.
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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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는 거 아니야?
알타리 무인데.
엄마 나뭇가지 조심해 앞에.
얘는 뭐야? 못 나올 거네.
도라지랑.
도라지 켜, 이제.
아, 너무 춥다. 뭐 사월이 이렇게 춥냐, 엄마야? 아우, 추워.